안녕하세요. 강수정입니다. 네, 어, 일월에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고 좋은 일만 가득한 한 해가 <laughs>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일월에 새로 산 책 언박싱 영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처음으로 어떤 책들을 구매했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이 잘 안 나. 왜 두 권이야? 대박. 왜 두 권이 들어가 있어? Oh my god. 뭐지? 있어야 한데. 네, 제가 주문한, 어, 책들은 일단 다 오픈을 했는데 정말 <laughs> 제가 지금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세상에 이게 여러분 똑같은 <laughs> 책이거든요. 아, 나 못 살겠어 정말. 나 왜 이러는 거야. 이게 제가 두 권을 담았나 봐요. 순간 제가 이게 일, 이 권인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총 여섯 권, 네, 숫자로 따지면 일곱 권인데요. 한 권 한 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프랑스와즈 사강의 마음의 십 년이라는 작품인데요. 이렇게 두 권을 놓고 보니까 되게 더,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더듬어 보면은, 음, 세로 띠지는 정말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사강의 책이고 이 마음의 십 년의 이 멋스러운 디자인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되게 재밌고 신선한 아이디어이다. 그런데 네, 근데 되게 멋지다 라는 생각이 드는 띠지인 것 같습니다. 이 책의 컬러도 되게 예뻐요. 하늘색하고 연두색하고의 조화도 너무 예쁘고, 네, 여기 책 등은 아예 이제 연두빛으로 프랑스와즈 사강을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디자인해서 넣었는데 이것도 정말 너무 마음에 들고요. 너무 멋있네요. 이 책은 정말 오랫동안 제 장바구니에 들어가 있었던 작품입니다. 근데 진짜 한 이, 삼 년은 장바구니 속에 <laughs> 있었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에야 저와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요.
음, 프랑스와즈 사강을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저도 너무 좋아하고 브람스를 좋아하세요라는 작품으로 처음 알게 된 작가이고, 어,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이 프랑스와즈 사강의 책을 그렇게 많이 읽지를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또, 어, 어떤 책을 읽어볼까 하다가 이제 마, 마음의 심연이라는 제목이 마음에 들어서 이 책을, 어, 주문을 하게 됐고 이제 읽어보게 됐습니다. 일단 제가 문장을 조금 읽어볼까요? 첫 번째 문장을. 음, 정원 가장자리에 플라타나스 네 그루와 녹색 벤치 여섯 개가 자리 잡고 있는 대저택 라크레소나드의 테라스는 웅장했다. 테라스에 비해 건물은 좀 낡았지만 보기 좋은 전원저택이라고 했을 시절도 있었겠으나 이제는 더 이상 아름답지 않았고 그렇다고 고풍스럽다고도 할 수 없었다. 라는 문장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어, 네, 마음의 십 년 주문을 했습니다. 요거 소개를 해드렸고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네, 읽는 직업이라고 하는 아, 책입니다. 이건 굉장히 우연히 알게 된 책이에요. 어, 그냥 읽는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행위 자체를 워낙 좋아하는 사람이고 또, 어, 읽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이나 뭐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읽을까? 또 어떻게, 어, 그런 읽는 삶을 통해서 사유하고, 어, 자기의 삶을 영위해 나갈까 하는 부분에 있어서 되게 궁금한 점이 많은데, 음, 어떤 분이, 책을 굉장히 좋아하는 어떤 분이 쓴 글 안에 이제 이은혜라고 하는 사람의 읽는 직업이라는 책이 소개가 되어 있었는데 그 글이 되게 호기심을 자극했고, 어, 어떤 읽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 대한 궁금증도 있었지만, 어, 이 글을 쓰신 분에 대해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소개를 해 놓아서, 음, 이 책은 한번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네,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은 이은혜라고 하시는 분이신데요. 인문출판사 글항아리의 편집장이시래요. 그래서 제가 글항아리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나온 책들을 꽤 좋아하는 편이었고 글항아리에 대한 굉장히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아, 그, 그 출판사의 편집장이라고 하니까 또 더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분은 대학과 대학원에서 정치학을 전공을 하셨고요. 기자 생활을 하다가 어, 글항아리의 창립 멤버로 어, 한 십오 년간 음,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이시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상도 받으셨어요. 편집자 상도 받고 뭐 여러 가지 칼럼도 기고하시고 하시나 봐요. 뭐 물론, 어, 편집장이라고 하는 분이시니까 얼마나 많은 글을 읽겠습니까? 그리고, 어, 글도 굉장히 잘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매력적인 출판사의 편집장이라고 하는, 예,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이 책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천이십 년도에 나온 책이에요. 음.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것은, 어, 이분은 글항아리라고 하는 출판사의 편집장인데 이 책은 마음산책이라는, 네, <laughs> 마음산책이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출판이 됐습니다. 근데 본인의 회사에서 하면 안 되나? 안 되나? 모르겠다. <laughs> 아직까지 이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일단 엄청난 그 지적 수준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도 편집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예민하고 감각적인 그리고 트렌디한 면까지 이제 갖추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글에 대해서 너무너무 궁금해요. 네. 네, 일단 그 시작하는 부분을 빼고, 음, 처음에 저자 관찰하기 해서 저자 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음, 그 부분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오, 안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네, 흑백에 사진이 중간에 또 들어가 있어요. 어, 너무 예쁘다. 네, 이런 디자인 편집도 좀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톤도 네, 블랙 톤으로 해서. 음. 음, 이 저자 관찰하기라는 제목의 글쓰기 앞에는 이런 글이 실려져 있습니다. 글쓰기는 내가 인생과 협조하는 하나의 방식이었다 라는 글이 적혀져 있는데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첫 번째 부분만 조금 읽어봐 드릴게요. 몇 명의 저자와 헤어졌다. 문자도 메일도 하지 않는 사이가 되었으니 결별한 게 확실하다. 지금도 그들을 떠올리는 이유는 한때 누구보다 밀접한 관계였기 때문이다. 문득 읽게 되는 어떤 저자의 원고는 하고 있던 모든 일을 제쳐놓게 할 만큼 뛰어나다. 그가 삶과 맺는 불화나 세상의 안이함과 분투한 흔적은 깊이 있는 공부와 더해져 마침내 글쓰기로 이어진다. 리듬감도 있고 밀도 높게 흘러가는 원고는 곧장 읽는 이를 글 속 현장으로 데려다 놓았다.
음, 너무 좋네요. 네, 아, 이, 아, 너무 글이, 어, 너무 좋네요. 어, 네, 어, 빨리 읽고 싶다. 네, <laughs> 빨리 읽고 싶네요. 음. 어떤 글에서, 어, 그 단아함과 깊음과 깊이가 막 느껴지는, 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제목을 조금 보면 저자 관찰기, 편집자의 밤과 낮, 독자와 책을 옹호하며 어, 라고 어, 큰 주제 안에 여러 가지의 소주제 글들이 실려져 있습니다. 엄청 기대되는 책이네요. 전혀 모르는 분이신데 되게 궁금한 분이고요. 제가 이 글을 잠깐 읽고 난 이후에는 정말 빨리 읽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지금 되게 두꺼운 책을 한 권 읽고 있는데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좀 빨리 집어들어서 읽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책 소개해드렸고요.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어, 이 책입니다. 네, 이 책도 참 예쁜 것 같아요. 또 뭔가 되게 신경을 많이 쓴 듯한 느낌이 드는 책인데요. 어, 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의 패트릭 브링리라고 하는 작가의 에세이이고요. 이 책은 제가 정말 고민 없이 주문을 했고, 어, 우연히 이동진 평론가님의 유튜브 채널을 보게 됐고요. 그 채널의 영상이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의 책을 소개하는 영상이었고요. 그 영상에서 첫 번째로 소개해 주신, 어, 책이었어요. 어, 무슨 고민이 필요하겠습니까? 그죠? 네, 그냥 믿고 보는 거죠. 간단하게 앞부분에 이제 줄거리를 소개를 해주시는 게 이어졌었는데 그냥 닫아버렸어요. 왜냐하면 저에게 이 책에 대한 스포일러가 되기 때문에 네, 그냥 닫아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바로 주문을 했거든요. 음, 어떤 내용인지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어, 에세이라는 거고요. 어, 이분은 어찌됐건 네, 메트로폴리탄이라고 하는 정말 거대한 세계에서 정말 손꼽히는 미술관의 경비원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고, 그 삶에서, 어, 자신의 그 삶에서 이야기를 이제 글로 쓰셨을 것 같은데요. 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보이는 사무실에서 승승장구 꿈을 꾸며 커리어를 쌓아가던 굉장히 좀 멋있는 분이셨던 것 같아요. 음, 아, 암투병을 하던 친형이 세상을 떠나는 아픔을 겪게 됐고, 그 이후에 굉장히 무기력해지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아, 그러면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간에서 가장 단순한 일을 하며 어, 스스로를 놓아두기로 마음먹, 아이고, 눈물이 나지. <laughs> 뭔가 갑자기 울컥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음, 그러면서 어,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으로 어, 삶을 시작을 하신 것 같아요. 어, 네, 이런 내용이군요. 음. 음, 좀 뭔가 멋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자기가 꾸려나왔던 삶을 내려놓고 음, 선택한 새로운 삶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책인데요. 어, 어떤 내용을 시작하는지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시작하는 그 책 중간에 어, 내지에 이렇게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사진 전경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되게 많네요. 이렇게 계속 계속해서. 어, 어떻게 글이 시작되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지하층의 경비원 배치 사무실 앞에 빈 예술품 운송 상자들이 쌓여 있다. 일 층의 무기와 갑옷 전시관 바로 아래에 있는 사무실이다. 놓여있는 운송 상자들은 형태와 크기가 제각각이어서 커다란 박스처럼 생긴 것도 있고 캔버스처럼 폭넓고 두께가 얇은 것도 있다. 그러나 하나같이 위풍당당하고 옅은 색에 가공하지 않은 원목으로 단단하게 만들어져서 희귀한 보물 혹은 이국적인 야수까지도 담아 운반할 만반의 준비를 갖춘 듯 보인다. 근무복을 입고 출근한 첫날 이 견고하고 낭만적인 물건들 곁에 서서 앞으로 이곳에서 어떤 일들을 하게 될지 상상해본다. 그러나 지금 당장은 나를 둘러싼 모든 것에 너무 강력하게 사로잡혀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는다. 음, 이렇게 어, 시작을 합니다. 음, 어, 되게, 어, 어, 되게 멋진 책이 아닐까, 훌륭한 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좀 책의 내용을 예상을 해보자면, 음, 정말 화려한 뉴요커 생활을 하다가 어, 뜻하지 않는 슬픈 일을 겪으면서 스스로 내려놓고, 어, 저자의 말에 의하면 굉장히, 어, 멋진 공간에서, 가장 멋진 공간에서 가장 단순한 일을 하며 살고 싶다라고 하면서 이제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이 되신 거잖아요. 어떤 인생에 있어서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비극적인 사건이, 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주-, 중요한 선택을 하게 만들었는데, 어, 굉장히 화려한 곳이기도 하고 그 화려한 곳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안에는 엄청나게, 어, 아름답고 대단한 히스토리들을 가지고 있는 작품들을 늘 보면서 생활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같은 경우는 뭐 일 년 중 정말 조용한 날이 있을까라고, 어, 있을까라고 했을 때, 어, 정말 상상하지 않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로 분잡한 곳이잖아요. 그 안에서, 어, 아직까지도 추스러지지 않은 마음을 어떻게, 어, 달, 어떻게 위로하고 또 회복시켜 나갈지, 네, 그런 내용들이 이 책에 숨어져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책에 대한 기대감도, 어, 커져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앙리 보스코 이아생트라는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잘 몰라요. 근데 너무 너무 특이한 <laughs> 거예요. 너무 예, 이 단순하고 심플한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렇게, 이렇게 들고만 있어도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 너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하면서 제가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작가는 제가 들어보긴 했는데 어떤 분이신지는 잘 몰라요. 그리고 이 책에 대한 정보도 없어요. 네, 그래서 이 책은 시리즈인지 뭐 어쩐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안들 쓰리, 세븐, 제안들 세븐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시리즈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와, 이 책 진짜 나 너무 마음에 든다. 이게 되게 가벼워요. 책도 되게 가볍고 손 안에 딱 들어오잖아요. 이 심플하고 <laughs> 단순한데 이렇게 임팩트 있게 책을 만드는 거는 정말 저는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최고입니다. 음, 제가 잘 모르는 출판사인데요. 워크룸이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어, 출간된 책인 것 같고요. 음, 이게 앙리 보스코 이아생트가 이제 일곱 번째 책이고요. 서른일곱 번째 책까지 나와 있는데, 어, 재미있게도 여기에 이십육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비어 있어요. 어, 왜 그러지? 궁금하네. 어, 프란츠 카프카 꿈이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아, 페르난두 페소아 책도 있고요. 어, 제가 모르는 작가들의 책이 굉장히 많네요. 카프카밖에 모르겠어. 어, 이게 어떤 작가들의 책을 모아놓은 건지 조금 궁금해지는 책이네요.
음, 음, 어크름이라고 하는 출판사의 문학총서의 제안들이라는 제목으로 나가는 책인 것 같고요. 일군의 작가들이 주머니 속에서 빚은 상상의 책들은 하양색일 수도 검정색일 수도 있습니다. 이 덧들이 우리 시대의 취향인지는 확신하기 어렵습니다. 라는 글, 음, 멋있는 글도 있습니다. 음, 음, 앙리 보스코라는 작가는 천팔백팔십팔 년 아비뇽에서 태어났고요. 어, 음, 어, 프랑스 문화원에서 이탈리아어 교수 자격시험에 합격하고 나서, 어, 아비뇽, 부르앙브레스, 필립빌 등지에서, 어, 가르치는 일을 했던 작가인 것 같습니다. 음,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테오팀 농가라는 작품으로 르노도상을 받기도 했네요. 그리고 천구백칠십육 년, 어, 니스에서 숨을 거뒀다라고 소개가 되어 있어요. 이게 전혀 모르는 작가인데 책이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주문을 했어요. 음. 음, 이 책은 반바지 당나귀 이아생트의 정원이라는 책과 더불어서 삼부작이라고 하는데요. 음, 연관성, 그러니까 뭔가 이야기, 스토리의 연관성은 그다지 많지 않은 작품인 것 같고요. 음, 어떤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이 책에 대한 기대감도 있어요. 이 책은 처음으로 한번 첫 페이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그 집은 외진 것이 내 마음을 끌었다. 길은 한적했고 사방에 인가라고는 눈에 띄지 않았다. 무성한 포플러 울타리 뒤에서 그런 농가를 만나게 되리라고는 생각지 못했었다. 그저 야트막한 담벼락과 경사진 지붕만이 땅에서 솟아나 있었다. 내가 도착하던 저녁 문득 등불이 켜진 것은 좁다란 창문이 뚫려있는 그 벽 안에서였다. 나는 그 불이 거북하게 느껴졌다.
나는 길에서 기다렸다. 누군가가 덧문을 닫으리라고 기대했다. 그러나 아무도 닫지 않았다. 등불은 여전히 빛나고 있었고 나는 발길을 돌렸다. 그때부터 매일 저녁 어스름이 깔리기 시작하면 곧 그 불이 켜지는 것이 보였다. 라는 문장으로 시작을 합니다. 굉장히 어, 심플하고 단순하게 글을 쓰는 작가인 것 같아요. 처음 문장을 읽었을 때에는. 음, 제가 이, 이 워크룸이라고 하는 출판사도 처음 보고 이 책 작가도 처음 보고 이 책도 <laughs> 처음 보거든요. 그런데 음, 조금 알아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워크룸 문학 총서에서 소개하는 이 시리즈는 어떠한 음, 것을 중심으로 해서 소개하고 있는지, 예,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어, 삼십칠 권까지 출판이 되었는데 왜 이십육 번부터 삼십 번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왜, 어, 소개가 되어 있지 않는지 그것도 되게 궁금하네요. 네, 책도 네, 요렇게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네, 책이 예쁩니다. 네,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네, 요 두 권의 책입니다. 네, 여기 사진이 있네요. 아마 많이 알고 계시지 않을까. 이분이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도 하셨고 굉장히 스타 닥터로도 많이 알려져 계시더라고요. 저는 최근에 이분의 존재를 알게 되었는데, 어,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이 음, 네, 읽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다 읽었죠. 제가 지금 다시 들춰보게 되면 네 번째가 될 것 같아요. 다섯 번까지 읽으려고 하는데, 음, 처음에는 그냥 이제 독서를 하듯이 읽었고, 두 번째는 단락단락편으로 제가 이제 먼저 이제 이해하고 제 것으로 만들고 싶은 부분만 또 따로따로 읽고, 또 그 다음에는 이제 메모하고 정리하면서 읽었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세 번째인데요. 이 책이 지금 너무 좋아서 제가 이, 이 나머지 두 권도 지금 다 샀거든요. 제가 작년 십이월에 어, 국제생활습관의학 보드 전문가 자격증 시험을 쳤고 합격을 했습니다. 네, <laughs> 축하, 네, 너무 축하합니다. 너무 고생하면서 공부를 해가지고, 네, 정말, 아, 만약에 안 붙으면 나는 진짜 죽어버릴 거야 라고 할 정도로 정말 열심히, 네, 진짜 빠듯하게 공부, 시간이 없는 상태에서 빠듯하게 공부해서 너무너무 고생하면서 공부했던 시험인데 합격을 했고요. 어, 그 시험 전에 이제 생활습관의학 컨퍼런스가 있어서 거기에 참여를 하면서 이제 정희원 교수님이란 분을 처음 알게 되었고, 어, 잘 몰랐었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어, 삼십 대 중반? 중반 정도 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젊으신데 엄청, 어, 좋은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고, 그러니까 보통 한국의 닥터들이 가지고 있는 attitude와 굉장히 다른, 너무 멋진 분이시더라고요. 짧게 강연을 하셨는데도 그 강연에서 전달을 하시는 그 사람의 말하는 스타일, 강연에서 커뮤니케이션 하는 스타일, 어떤 제스처나 눈빛이나 뭐 태도나 이런 모든 것들이 정말 멋진 분이셨어요. 그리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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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분이 전달하는 그 내용도 너무 멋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이제 이 책을 구매를 해서 읽었는데 이 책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두 권을 더 <laughs> 주문을 했습니다. 이 책은 그날 컨퍼런스에서 소개를 해주셨어요. 본인 스스로 <laughs> 책을, 어, 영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업을 당했어요. 영업을 당했지만 영업을 당해도 됩니다. 이 책은 사공오공을 위해서 쓰신 책이라고 했고, 나머지 두 권은 한 권은 논문을 소개하는 책이라고 했고, 또 한 권이 이공삼공을 위한 책이라고 하셨었거든요. 어찌됐건 궁금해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제가 작년부터 생활습관의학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공부도 굉장히 많이 하고, 네, 국제 자격증까지 땄죠. 네, 그렇게 하게 된 이유는 또 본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느리게, 건강하게, 그리고 멋있게 나이가 들고 싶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정희원 교수님이 이야기하는, 그리고 노년내과에서 추구하는 방향성과 굉장히 연결되는 부분이 많다. 그리고, 어, 이분이 이야기하는 어떤, 어, 중요한 삶의 가치, 건강에 대한, 어, 어떤 중용의 가치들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책은 이제 계속 공부를 할 것이며, 네, 이 두 권의 책도 <laughs> 공부하면서 읽기 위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는 이제, 어, 작년 한 해 동안 공부를 했던 것들을, 어, 이제 제 것으로 만드는 시간으로 많이 만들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 그 시작점에 또 이런 <laughs> 네, 정희원 교수님의 책 세 권과 함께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책은 제가 올해 들어서 계속 반복적으로 공부했던 첫 번째 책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어, 네 번, 다섯 번, 음, 다섯 번까지 공부하고 이어서 두 권의 책들도 나란히 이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건강과 삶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적극적으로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적극 추천해드리는 책이거든요. 네, 그래서 네, 관심 있으시면 또 주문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빠르게 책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제가 <laughs> 한 권 한 권 읽고 네, 또 네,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들은 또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도가 시작이 됐죠. 그리고 한참 시간이 지났습니다. 영상으로 너무 늦게 인사를 드렸지만 올해는 책을 좀 많이 읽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아, 많은 책들을 읽고 소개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이미 사놓은 책들 중에서 읽지 않은 책들이 굉장히 많고 여기에 있는 책들은 거의 작년에 샀던 책들인데 이미 다른 책장에는 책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laughs> 이제 더 이상 책이 쌓이면 안 될 것 같다. 또 책은 또 일부 정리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는 책을 많이 읽되 책을 많이 사지는 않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가까운 도서관을 활용을 해서 읽고 싶은 책들을 네, 아, 읽을 예정이어서 도서관을 활용해서 책 읽는 저의 모습도 좀, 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 많은 책을 읽어서 네, 많이 많이 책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일월에 산 책 언박싱 영상으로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